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유나와 함께 매일매일 기도하는 시간이 여러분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드리고 있는지요? 어, 매일 하루 일과 중에 기도가 있는 삶, 그리고 기도가 빠진 삶, 둘 다 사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기도하면서 살아도 괴로움과 고통 다 있고요. 기도 안 하면서 살아도 괴로움과 고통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낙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런데 기왕이면 기도가 들어가 있는 삶과 기도가 빠져 있는 삶, 아마도 글쎄 근수를 단다면 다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기도가 있는 삶이란 내 삶의 질서와 균형을 잡아주지 않습니까? 기도를 하다 보면 굳이 비유를 들자면 이런 거 있죠. 이게 공간의 여백이 넓어진다. 네. 공간이 굉장히 넓어지면서 공간이 넓으면 그 빈 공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도 많고 사람도 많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공간이 넓게 허용되어지는 삶, 그리고 공간이 넓으면 울림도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곧 공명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기도를 하면 다른 사람의 괴로움을 더 빨리 알아차리게 되고 다른 사람의 즐거움과 행복도 더 빨리 알아차려지는 이유가 공간이 넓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울림이 있으니까 빨리 와닿는 겁니다. 근데 이제 기도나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공간이 넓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 자기 생각에 몰려 있다. 내가 내 생각에 몰려가지고 자기 생각에 침잠해 있으면 여백이 없죠. 그러면 자기만 생각하기에도 벅차요. <laughs> 나 한 사람 즐거운 거 생각하기도 벅차고 나 한 사람 고통스러운 거 생각하기도 벅차요. 아무것도 아닌 일에 계속 벅차요. 한마디로 말해서. 근데 기도를 통해서 여백이 생겨나면 벅찬 것도 쉬워요. 수월하게 장애물을 넘어가져요. 근데 기도를 안 하고 그냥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생각의 벽에 부딪혀가지고 매 순간에 생각에 그냥 부딪혀요. 일이 힘들어도 벽에 부딪히고 사람관계 힘들어도 벽에 부딪히고 아무리 좋은 조건이 주어져도 마음의 여백과 울림의 공간이 없는 사람은 순간순간 다 힘들어요. 그 왜 그런 거예요? 우리가 뭐 사람이 손가락도 아플 수 있고 머리도 띵 아플 수 있고 뭐 가슴도 막 아플 수 있고 다 아플 수 있잖아. 근데 내가 기도를 통해 공간이 넓고 울림이 있는 사람의 경우는 그 아픈 것을 그냥 아픈 건데 돌보면서 견디고 참고 하다 보면 시간이 되면 낫겠지. 이런 여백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여백이 없는 사람이 아픈 것에만 생각이 가서 꽂혀가지고 여기 꽂혀서 다른 게 안 보여요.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들으려고도 안 하고 보려고도 안 해요. 아마 이 말 이해하실 겁니다, 여러분. 기도를 하다 보면 공간이 넓어지고 여백이 넓어지니 울림이 있고 울림을 통해 다른 사람의 고통도 빨리 공감하게 되고 다른 사람의 기쁨과 즐거움에 같이 박수를 쳐주면서 환호할 수 있게 되거든요. 어쩌면 그것이 기도의 힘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기도를 하면은 사람이 바뀌게 돼 있어요. 변화합니다. 제가 옛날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어, 신라시대 스님이신데 진표 스님이라고, 진표율사라 그러죠. 예, 진표국사, 진표율사 이렇게 말하는데 원래 이분이 스님이 되기 전에 포수였어요. 음, 사냥을 해서 그 이제 사냥거리를 잡아서 먹고 사는 거. 그게 이제 자기 일상사 생활이었습니다. 이렇게 포수로 지냈는데 이제 어느 날 너구리를 한 마리 잡았어요. 너구리를 잡아가지고 이제 너구리를 껍데기를 다 벗겨놓고 삶아 먹었습니다. 예. 그 이제 너구리를 이제 삶아서 이제 먹고 그 뼈를 대문 밖에 버렸어요. 그냥. 그 뼈무더기를 대문 밖에 그냥 이렇게 버려놓고 이제 잠자고 다음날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대문 밖에 나가 보니까 어제 저녁에 자기가 <laughs> 삶아 먹은 너구리 뼈가 뼈무더기는 없고 피가 흥건해요. 뼈는 사라졌고. 하도 이상해서 핏자국 떨어져 있는 곳을 향해서 걸어가 봤어요. 한 걸음 한 걸음. 핏자국을 따라가다 보니까 자기가 사냥했던 산터를 향해 막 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계속 이렇게 막 고개를 갸우뚱하게 갑니다. 거기서 기절초풍을 합니다, 이 포수가. 뭐 얼굴이 하얗게 질려가지고 말 한마디 못하고 거기서 그냥 믿을 수 없는 일을, 광경을 보게 돼요. 요새 왜 세상에 이런 일이라든지 뭐 놀라운 무슨 세상이니 뭐 이런 <laughs> 제목 갖고 별 희귀한 일들이 세상에 소개되는 거 뭐 저게 가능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어제 저녁에 내가 먹고 버린 뼈무더기가 뼈가 피를 흘리며 걸어와서 그 죽은 장소에 새끼가 있었어요. 그 새끼를 뼈가 보듬고 있는 거예요. 그 뼈가. 이 뼈가 새끼를 품고 있는 모습을 보고 포수가 거기서 기절을 하고 그냥 쓰러져요.
그 이제 기절해서 쓰러졌다가 이제 얼마 뒤에 정신을 차리고 다시 일어나서 자기가 살고 있는 삶, 자기가 포수를 하면서 다른 생명을 죽이는 것에 대한 전혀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생각도 없었고 자기가 살기 위해서 당연히 동물들을 총을 쏴서 잡아서 먹고 뭐 당연하게 생각했던 거죠. 당연히 당연히 아니구나. 이걸 깨닫고 그 길로 포수의 그 생활을 접어요. 그때 나이가 열두 살이에요. 열두 살. 그 열두 살 나이에 바로 그 길로 깊은 산중에 절로 갑니다. 깊은 산중 절로 가서 살생의 업보를 벗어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깊은 산으로 가서 사죄의 의미로 참회 기도를 시작합니다. 예. 참회 기도를 올리면서 절대로 이 이제 그 동물이나 이런 걸 잡아먹지 않고 그냥 풀뿌리 뜯어서 먹고 솔잎 뜯어서 먹으면서 공부 기도를 해요. 정성껏 기도를 했어요. 예. 그 뼈무더기가 세상에 응? 새끼 옆에 가가지고서 그 새끼 돌보는 모습을 보면서 거기에서 이제 기절초풍해서 완전히 다른 세상을 만나게 돼요. 그러나 참회 기도를 극진하고 간절하게 기도를 올리게 돼요. 그 뭐 진표율사에 대한 이야기는 뭐 많이 있어서 다 이제 여기서는 제가 생략하고요. 이제 지장보살님도 만나고 지장보살님을 또 만나게 되면서도 자기 몸을 막 진짜 피를 내면서 간절하게 자기가 그동안 수많은 생명에게 피를 내게 했던 것에 대한 진심 참회를 하면서 자기 몸에 피를 흘리면서 정진과 기도를 막 목숨을 던지고 합니다. 완전히. 예, 죽을 각오로. 정말 내가 이곳에서 깨달음 얻지 못하면 죽겠다 하는 각오로 했대요. 그래서 드디어 미륵보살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미륵, 미륵보살님이 홀연히 나타나서 계를 설해 주시고 그리고는 진표라는 이름을 미륵보살님께서 주셨다 그래요. 미륵부처님께서 진표라는 이름을 주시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너는 이제 진표라는 이름으로 산다라고 말하고는 홀연히 그냥 구름처럼 사라져 버렸죠. 그래서 그 바로 미륵부처님이 서 계셨던 그 자리, 그 자리에 여러분도 다 아시는 이분이 전북분이시거든요. 예, 전북 모악산에 있는 그 이름도 유명한 금산사를 세우신 분입니다. 이분이 바로 그 금산사의 미륵부처님이 미륵전이 있잖아요. 그 미륵부처님이 바로 진표율사가 당신이 기도를 포수의 생활을 접고 그리고는 진심참회하고 자기가 무지하여 뭘 모르던 시절에 무수한 생명을 잡아서 죽임으로써 그 생명들에 대한 진심 참회를 하고 그 참회 기도를 통해서 예, 지장보살님도 뵙고 그다음 미륵보살님을 뵙게 되고 그래서 그 자리에 바로 미륵보살님의 상을 세우게 된 그 자리가 바로 전북 모악산, 지금 김제죠. 김제. 이분이 김제 분이시거든요. 그 김제에 있는 바로 그 우리나라 조계종의 대본찰의 하나이죠. 대본사인 금산사를 세우시게 돼요. 모든 그 이, 이 불보살님들은 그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짐승의 몸으로도 이적을 보이신다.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뭐 여러분이 믿던 믿지 않던, 믿음이 있는 사람은 믿을 것이고 못 믿을 사람은 안 믿겠죠. 어쨌든 불보살님들은 중생을 여러 방법으로 제도하기 위해서 짐승의 몸으로 이적을 보이신다. 그 너구리 또한 이적을 보이시기 위한 하나의 보살의 몸이었다는 거죠. 그러니 그 뼈무더기가 새끼를 돌보러 가는 그 모습을 보임으로써 바로 이 포수가 포수의 생활을 접고 그날로 마음을 돌이켜 한순간 한 찰나의 마음을 돌이킨 거죠. 한순간 생각 하나 돌이키니까 바로 법의 자리로 등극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 짐승의 몸으로 이적을 보이신 이야기들, 이건 뭐 하도 많아서 뭐 다 전할 수조차도 없어요, 여러분. 이거는. 그렇게 해서 동물도 제도하시고 또 동물의 몸으로 사람을 제도하기도 해요. 사람만이 동물을 제도하는 게 아니라 동물이 또 사람을 제도하기도 합니다. 그런 행적들이 굉장히 다양하죠. 제가 가장 그 주의 깊게 생각하는 건 포수였다가 크게 잘못을 뉘우치고 출가를 하고 출가해서 율사가 되셨다. 자기가 수많은 생명을 잡아먹었는데 그 잡아먹는 행위를 멈추겠다 생각해요. 계율을 지키시게 된 거죠. 그래서 율사가 되셔서 진표율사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분이 진심 참회의 기도가 없었다면 음, 포수의 삶을 살면서 자기도 모르게 지었던 업, 다른 생명을 잡을 수밖에 없었던 업, 그것을 진심으로 참회하며 뭐 삼 년 천일 기도도 하고 십 년 만일 기도도 하고 이렇게 해가면서 기도 속에서 자신을 완전히 탈바꿈을 시킨 겁니다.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의 업장을 완전히 바꾸어서 탈바꿈하는 기도 못하란 법 없지 않겠습니까? 유나 방송을 통해서 기도를 하고 계시는 여러분께 우리 이번 생에 이렇게 인간의 몸 받아왔을 때, 그리고 기도를 만났을 때 수많은 분들이 남겨주신 이토록 고귀한 좋은 기도문을 만났을 때 우리 한번 업장을 꽉 부수고 업을 완전히 뒤바꿔 볼 수 있는 그런 기도의 힘을 내면적으로 키워봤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